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는 진천 산골맛집 김선생인데요. 와, 이 꽃 제가 다시 한번 잘 보여드릴게요. 보세요. 이게 제가 몇 년 전에 한 3포기인가 4포기 밭에, 남의 집 밭에 그 냉이를 뜯는데 밭에 이게 들어가 있어서 그 주인이 버린다고 해서 제가 그걸 가져와서, 이 법면 있잖아요. 법면이라는 거는 저희가 여기 가게잖아요. 이렇게 가게면 요쪽 이렇게 이렇게 법면, 요런 걸 법면이라고 그래요. 여기다가 오디도 이렇게 심고, 지금 오디가 아직 익지는 않았는데 오디를 이렇게 심고, 이렇게 오디를 심고, 여기 법면이에요. 이게 다 법면에 여기 마가목도 있고 감나무도 있고, 요 법면에다가 제가 이거를 심었어요. 이게 뭐냐면 갈퀴나물이라고 한 3, 4년 전에 이거는 심은 것 같아요. 맨날 들판으로만 달리다가 아, 이 법면에다 심어 놓으면 어떨까라고 생각해서 제가 이 법면에다가 심었더니, 아이고, 지금 매일 따야 돼요. 매일. 이거를 이거를 지금 매일 따고 있거든요. 제가 여러분 꽃을 매일 따서 이렇게 매일매일 따요. 꽃을 이렇게 꽃을 매일 따서 꽃차를 만들고, 이거는 여러분 아시죠? 갈퀴나물은 그 류마티스 관절염 신경통에 많이들 드시잖아요. 자, 제가 지금 저쪽에 지금 이 법면이 다 이 갈퀴나물인데, 자, 여기 보세요. 이것도 지금 전부 갈퀴나물인데 이쪽 거는 제가 지금 다 땄어요. 이쪽에는 안 보이죠? 잘. 이쪽에는 잘 안 보이죠? 여기는 다 따가지고 지금 오는 거예요. 이쪽으로 따서 오는데 여기 보세요. 여기 이만큼 땄어요, 여러분. 이만큼 땄어요. 이렇게 보이시죠? 갈퀴나물. 이렇게 지금 매일매일 따고 있거든요. 매일매일 따고 있는데 이렇게 가위로다가 똑 잘라서, 여러분, 지금 저는 여러분에게 이거를 지난번에도 갈퀴나무를 올려드렸는데 왜 또 올리는 거냐면, 여러분 잘 들어보세요. 아이고, 이 갈퀴나물은 요 위에 요 갈퀴순 윗순은 또 나물로 먹잖아요. 요거 나물로도 먹고 차로도 요거 별도로 하고, 요거를 차로도 하고, 또 이것도 꽃차로도 하고 발효액으로도 만들고, 이게 류마티스 관절염에 좋은 이것을 지금 왜 제가 여기 저희 법면을 왜 보여드리는 거냐면, 여러분들이 이거를 만나면 여기는 지금 어디를 가나 아마 이거는 많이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아마 이거는 이 발효액은, 이 갈퀴나물은 엄청 나거든요, 여러분. 그런데 이거를 여러분들이 그 몇 포기만 분양해 오든지 들판에서 좀 이렇게 왜 밭 안으로 들어가면 그걸 다 약으로 죽이든지 아니면 트랙터로 밀거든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그거를 버리지 마시고 그거를 캐오세요, 그냥. 그래서 여러분 전원주택 사시는 분들 있잖아요. 이거는 넝쿨이라서 막 타고 올라가잖아요. 얘가 타고 올라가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심으셔갖고 매일매일 집 가까이 심어 놓으시면 정말 이거를 그 활용도가 굉장히 좋아요. 활용하기가. 이게 그 류마티스 관절염 있으신 분들은 이거를 차로 다 많이 드시고, 요거를 스틱 차로 만들어도 되고, 요거를 다 이렇게 다 요런 거를 다 띄고 나서 하셔도 굉장히 좋은 차가 돼요. 그래서 오늘 제가 지금 영상을 띈 거는 다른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요거를 그 댁에다가 보면 이걸 지금 매일 이만큼씩 따고 있거든요. 매일 따고 또 따고 또 따고 계속해도 끊임없이 올라와요, 이게. 그래서 계속 따면 더 좋은 것이 이렇게 더 올라와요. 지난번에 거를 땄으니까 지금은 더 이쁜 꽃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잖아요. 계속해서 이렇게. 그러니 여러분들 요거 보세요. 이렇게 제가 이렇게 놓을게요. 이게 다 꽃이잖아요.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법면에 꼭 심어 놓으시라는 거. 딴 데다 심으시면 이거 다 밭으로도 점령해요. 밭으로도 점령하고 논가 당대에도 그 풀을 다 논 안으로 들어갈까 봐 그것도 걱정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논 가장자리에 이렇게 뚝방 쪽으로 해놓으면, 법면 쪽에 해놓으면 풀이 잘 안 자란다 그래서 이걸 많이 해놔요. 이거 많이 심으시는데 여러분들도 저는 이제 일부러 이거를 차로 하고 또 가까이에서 멀리 가지 않고 이제 손님 오시면 바로 들어가고 또 손님 안 오시면 나와서 잠깐 이거 딸 수 있게끔 하려고 제가 집 가까이에다가 이렇게 법면에다 심어 놓은 거니까, 오늘 팁은 여러분들이 전원주택에 사시거나 어디 사시면 이 갈퀴나물은 꼭 법면에다 심으시라는 거를 알려드리기 위해서 요거를 한 거예요. 갈퀴나물 정말 효능, 류마티스 관절염 신경통에 진짜 좋거든요. 이거를 통증이 심하실 때 이거를 찧어서 이거를 그 잎사귀를 이런 거를 요런 윗부분 있잖아요. 요 부분을 막 쪄요. 쪄서 여기다가 이렇게 그 아픈 곳에다가 이렇게 해서 그 뭐죠? 발라, 뭐라죠? 매라 그러나? 이렇게 동여 매보세요. 그러면 통증이 많이 사라지고 붓기도 사라지고, 그러니까 그렇게도 해도 좋지만 차로 요거는 요거대로 차고 요거는 요거대로 차고 발효액도 담그고 여러 가지로 한번 만들어 보세요. 이거 어린 수는 나물로 먹잖아요. 요 부분을 나물 먹어요. 요 위에 부분을 나물로 먹으니까 여러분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우리는 서로 소통하고 상생하며 사람을 널리 이롭게 하는 마음으로 함께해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